반갑습니다. 2023년 4월 20일입니다. 오늘은 대성하이텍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장 초반 두 번째 봉에서 진입했으면 하단에서 버텼다면 오늘 크게 먹었고요. 한 20%. 지아이텍입니다. 첫 번째 봉 상단을 돌파해 올라올 때 진입해볼만 했습니다. 한 8%. PNT입니다. 오늘 제일 강한 종목이었고요. 두 번째 봉 하단에서 진입 가능했고요. 9%가량. 내일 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. 양지사입니다. 29,500원부터 28,500원까지 보겠습니다. 현대무벡스입니다. 5,150원부터 4,950원입니다. 티에스아이입니다. 16,800원부터 16,200원입니다. 에스엠코어입니다. 9,000원부터 8,800원입니다. 인탑스입니다. 39,700원부터 38,000원입니다. 퍼스텍입니다. 4,800원부터 4,600원까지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